네, 안녕하세요. 그린입니다. 제가 오늘 액상 실리콘 몰드를 떠볼 거예요. 어제 찍었는데 미사 후기 안 올려졌는데 이제 올려졌거든요. 경화제 준비물은 경화제와 주제, 밑에 깔아앉아서 흔들어 주셔야 돼요. 이거 종이컵 좀 몰드 뜰 것, 점토통을 해야 되는데 점토통이 아까 그때 생크림 그걸 한 잔 너무 작아가지고 이렇게 잘라놨고 붙여놨어요. 어제. 그릇 할 거 중앙, 지금 정중앙은 아닌데 거의 이 정도 잘라주시고요. 이게 종이컵인데요. 이 정도? 반 정도 잘라주셨어요. 이건 실패한 거예요. 이제 이렇게. 그리고 오늘 섞어줄 것. 이거를 조금 이거보다 좀 더 크게 잘라주셔야 돼요. 자르고 올게요. 네, 이거를 이만큼 잘라줬고요. 안 보시면 이렇게 잘라줬고요. 제가 양을 지금 몰라서 못 여는데 일단 선풍기 좀 끌게요. 마를 수도 있으니까. 민감해요, 제가. 어떻게 되게 처음 찍어보는 거라서 어색할 수도 있어요, 되게. 지금 붓고 있습니다. 안 보이시죠? 이로 좀 해드릴게요. 준비물에 물티슈도 포함돼요. 물티슈 여기 옆에 있고요. 좀 더. 이 확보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. 조금만, 조금씩, 조금씩. 좀 더 해야 되나, 한참? 됐나? 됐네. 이렇게 됐는데 아닌가? 조금만 더 그러면.
된 것 같아요. 네, 지금 이거 아까운데. 그러면 이거를 물티슈로 닦을 수도 없잖아요. 그래갖고 물티슈 닦으면 아깝잖아요. 그래도 산 건데 비싸잖아요, 이게. 이거 물티슈로 이렇게 아깝지만 닦아주세요. 이게 잘 닦아줘야 돼요. 네, 지금 이만큼 보이시죠? 이만큼 될라나? 아, 뭔가 두려워요. 뭔가 안 된 것 같기도 한데. 네, 경화제 좀 부어줄게요. 이게 딸기 우유색보다 진한 색이라고 들었거든요. 너무 많이 부었나? 핑크색이 봐서 다행이에요. 냄새가. 이거 뭔가 추잉껌. 죄송합니다. 네, 카메라가 떨어졌고요. 이거 지금 연애요, 많이. 나 지금 동영상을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. 이만큼 나왔고요. 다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계속 카메라가 떨어져요, 지금. 이렇게 되고 잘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옆에 것까지 색깔 맞추고 올게요. 근데 막 이렇게 막 적고 있으면요, 엄청 커다란 구멍이 여기 보이시죠? 아, 안 되겠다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있으면 졌잖아요? 안 되지? 안 되네요. 여기 지금 다 부어주고 왔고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지금 네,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기포가 많이 올라왔잖아요. 큰일 날 뻔했네. 이 소식이 아, 지금 정신이 소식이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, 빨리 좀 나와라. 기포를 지금 터뜨려야 돼요.
죄송합니다. 지금 말을 안 하고 있었.